행복한 아침입니다. 유월 이십이일 일 분 아침 묵상 시작하겠습니다. 그러나 단 사람은 그들의 땅을 잃었습니다. 단 자손들은 위로 올라가서 레셈과 싸웠습니다. 단 자손들은 그들을 물리치고 그 땅을 차지하여 그곳에서 살았습니다. 그들은 레셈을 그들의 조상인 단의 이름을 붙여 단이라고 불렀습니다. 쉬운 성경으로 읽었습니다. 여호수아 십구 장 사십칠 절의 말씀이었습니다. 오늘은 이 말씀을 통해서 잃어버린 축복이라는 제목으로 묵상하겠습니다. 오늘의 말씀은 이전의 번역과는 약간의 차이가 있는 번역입니다. 이전에는 단 지파가 새로운 땅을 개척한 용맹한 지파처럼 묘사되었지만 사실 그들은 분배받았던 땅을 잃어버리고 말았습니다. 그들에게 주어진 땅은 지중해 연안의 좋은 땅이었습니다. 그러나 그 땅의 일부를 블레셋 족속들에게 빼앗기고 말았습니다. 블레셋 족속들의 완강한 저항에 밀려 그들은 산악 지역으로 들어가야 했으며 그들 중 일부는 가나안의 가장 북쪽 지역으로 이주하여 비교적 점령하기 쉬웠던 곳을 새로 개척하여 살 수밖에 없었습니다. 단 지파가 어려움에 직면했더라도 하나님과 협력하며 그들을 가나안에 이르기까지 인도하신 하나님을 신뢰하며 싸웠더라면 그들은 마침내 승리하고 제비로 뽑은 좋은 땅에 거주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.